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화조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네네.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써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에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되었다.
계속하세요. 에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무슨 일이죠?
고수로 변이.
예, 예. 아, 예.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훌륭한 결정.
변이 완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변이 완료.
아포칼리스크스.
아주 창조적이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고수로 변이. 아군이 공격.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이죠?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뭔 일 있어요? 안 좋. 네. 갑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진합니다.
착륙 작업이 방해를 받았어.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예.
변이 완료.
흥미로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주 상승적이야.
계속하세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아포칼리스크라고 함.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정신 바짝 차리라. 놀랄 것도 잘 그냥 일시적인 거야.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이피엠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예, 예, 대장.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무엇으로 변이? 적과 교전 중. 에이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어.
놀라기라도 해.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착하게.
하고 있, 뭔 일 있어요? 복종한다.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이씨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아, 알렉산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정신 바짝 차리라고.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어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착륙 지역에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계속하세요. 네. 예, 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상륙자들이 방해를 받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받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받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런 날엔 정말 한데 당기는군.